안녕하세요. 스마일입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오늘도 반갑습니다. 오늘은요, 요렇게 이쁜 화분에다가 다육이를 심으려고 그래요. <laughs> 너무 예쁘죠? 제가 이거를 보면서 정말 예뻐가지고, 네, 제 눈이 뒤집어졌습니다. <laughs> 요 화분들 찾으러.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었을 거예요. 어떤 한 곳에 꽂히면 그거를, 네, 꼭 가져야 되는 거. <laughs> 제가 요 화분을 보면서 딱 이거랑 이거랑 딱 진열이 돼 있더라고요. 그런데 요 화분에 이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이 그림, 이 느낌이 좋아가지고, 네, 뒤지고 다녔더니 또 다음 다이쯤에서 이 화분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 너무 행복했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거는, 네, 제가 예쁜 다육이 심어 보겠습니다. 우선 네, 이 화분에다가는 무엇을 심을까요? 네, 알사탕하고 로티를 좀 준비를 했어요, 사실은. 근데 사이즈가, 네, 알사탕이 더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알사탕을 심어 볼게요. 이렇게. 아이고, 물 먹을 때가 됐어요, 다육이들이. 네. 얘가 지금 한 몸이거든요, 이 알사탕이. 아, 너무 좋죠? <laughs> 네. 너무 예쁘죠, 알사탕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와, 환상적입니다. <laughs> 목소리가 왜 그럴까요? <laughs> 아이고. 그래서 배수를 좀 하고요. 알사탕을 심겠습니다. 요 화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정말로. 너무 예뻤어요. 좀 흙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쁘죠? 알사탕 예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앞쪽으로 해서 심어줄게요. 아이고, <laughs> 뿌리가 못 들어가고 있었어. 예, 뿌리는 반드시 그 흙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. 안 그러면 말라버리거든요, 뿌리가. 안 마르게 흙 속에 쏙 넣어주세요. 이렇게.
콩콩 흙을 더 넣어주고 탕탕이를 네, 확실하게 해줘야겠죠. 너무 예뻐. 이 화분. 됐어요. 예쁘죠? 너무 예쁩니다. 알사탕. 얘네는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들은요, 그 앞뒤 맞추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. 저는 그냥 심어져요. 그냥 심어지는 대로 <laughs> 그냥 앞쪽을 하고 뒤쪽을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. 아, 예쁘다. 쫀득쫀득한 알사탕입니다. <laughs> 화분이 예쁘니까 마음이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. 네, 콧노래가 절로 나옵니다. 아, 예쁘죠? 정말 예뻐요. 이렇게 해서 그냥 알사탕을 심었고요. 요 화분은 군생을 심어야 예쁘겠죠. 일단 요 화분에는 조금 직사각형의 화분입니다. 네, 뭐를 심어줘야 될까요? 뽑아놨던 요 아이를, 이거 분홍 립스틱 같아요. <laughs> 이러면 안 되는데, 얘를 심어줄게요. 이렇게 해서 조금 더 군생인 아이를 심어도 돼요. 화분 사이즈가 작지가 않아서 3두짜리 이렇게 심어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화분이 너무 예뻐. 정말 제 잠자고 있는 뇌를 <laughs> 깨운 것 같아요. 이 화분이. 눈이 번쩍 뜨였어요. <laughs> 이 화분 또 어딨어? 어딨어? 하고 막 <laughs> 혼자 돌아다녔어요. 손님들 많이 계신데 저 혼자 <laughs> 그러고 돌아다녔어요. <laughs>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거? <laughs> 막 이러면서. 사장님하고 직원은 바쁘고 이제 손님이 많이 계셔가지고 바쁘고 하니까 물어보도 못하고 저 혼자 그랬답니다. <laughs> 근데 이렇게 몇 개를 찾아가지고 너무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쌍두를 심어 주었고요. 이번에는 제가 보고 제일 예뻐라 했던 화분, 이 화분 보고 사실은 다른 화분들을 찾게 된 거죠. 얘가 조금 약간 이쪽으로 기울었어요. 이쪽으로 기울었거든요. 근데 다육이를 심어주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.
이거는 이제 플레르 플랑인데요. 제가 밭에서 뽑아왔어요. 이 아이를 이 화분에 심어줄게요. 쟤랑 바꿔도 될 뻔했는데 사이즈가. 아히. 얘가 좀 사이즈가 더 커요. 저쪽 거보다. 그래도 심어 볼게요. 네, 뭐 꽉 차게 심어주면 더 할 나위 없지 예쁘죠. 뿌리를 끊어주겠습니다. 이렇게. 괜찮네요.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. <laughs> 네, 제 느낌대로 심어 보겠습니다. 플레르 플랑입니다. 요 아이는 이런 거는 리토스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. 이 화분은 코노나 합식 해도 괜찮을 것 같고. 미니 철화, 그 모종분에 있는 철화들 있잖아요. 그런 거 심어도 괜찮아요. 꼭 하이힐처럼 느낌이 그렇죠. 물 줄 때 흙 떨어진다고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이렇게 마사를 해주면, 복토해주면 괜찮거든요. 아, 예쁘다. 그쵸. 꼭 구두 같아요. 구두 신은 것처럼 그런 모습인데요. 하하, 이뻐라. 이번에는 요 화분입니다. 요 화분에는 어떤 아이를 심을까요? 완전 신나요. 여기는 얘가 이제 바닐라비스예요. 원종 바닐라비스인데 요 아이를 심어도 될 것 같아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이렇게 나오는 대로 다 괜찮아요. <laughs> 조금 허전하긴 해요. 화분이 커가지고. 다음에 뭐 며칠 있다가 봐서 영 마음에 안 든다 하면 또 다른 아이 심어주면 돼요. 고민할 거 없습니다.
원종 바닐라비스가 자구도 잘 달아줘요. 그래서 혹시 또 중간쯤에 자구를 좀 달아주지 않을까? 이것도 지금 다 자구가 다 나오는 상태였거든요. 이게 하나짜리였을 거예요, 아마. 이것까지 해서 이렇게 됐었는데 이거는 자구가 나온 거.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자구가 잘 나오는 게 맞겠죠. 아이고, 복도를 해줍니다. <clears throat> 거꾸로 이제 손님이 많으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. <laughs> 저 사투리를 쓰시는 거 보니까 저기 전라도 쪽 그쪽에서 오셨어요. 손님들이. 네. 단체로 오셨더라고요. <laughs> 자가용 한두 대 나눠 타셔가지고 반갑더라고요. <laughs> 요게는 무엇을 심을까요? 요 아이를 심어주겠습니다. 이렇게. 창도 한번 심어보고요. 좋아요. 딱 맞게 심는 것도 예쁘고요. 이렇게 이제 또 성장을 할 걸 대비해서 약간 넉넉하게 심는 것도 괜찮아요. 어떻게 심어도 내 마음대로 심으면 됩니다. <laughs> 내 거니까. <laughs> 아, 탕탕이 할 때도 기분 좋고요. 너무 예뻐서 너무너무 좋아요. 다음 주에도 가면 구석구석 한번 또 더 찾아봐야겠어요. 뭐가 있는지. 예, 보물은 그렇게 찾는 거예요. 구석구석. 이 아이들 물은 안 주고요. 일단 충제 한번 뿌려주고 나중에 물을 주겠습니다. 얘는 조금, 얘도 약간 뭔가 조금 모자라 보이긴 하는데 타고 뭐 <laughs> 괜찮을 거예요. 알사타 너무 이쁘죠? 예, 분홍 립스틱. 이거는 이제 플레르 플랑. 얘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. 가운데로 갈까? <laughs> 이렇게 뭔가 작품을 만든 것 같은 느낌 안 드세요? 여러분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제가 한 거는 여러분께서도 다 할 수 있다는 거. 이 아이들 네, 살균제 한번 뿌려주겠습니다.
됐어요. 네, 잎장도 한번 뿌려주고, 네, 이렇게 해서 네, 5개를 심었거든요. 아, 너무 예쁘다. 이렇게 화분이 화려하고 예쁘면 여름에요. 여름에 다육이들이 완전 프리딩딩 할 때 화분 자체만으로도 이렇게 예쁘면요, 다육이도 예뻐 보입니다. 그래서 이런 화려한 화분도 갖고 있는 것도 괜찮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께서도 요 예쁜 화분으로 이렇게 즐거운 분갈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 화분이 마음에 드신다면 스마일이 언박싱한 꽃 화분이라고 하시면 요 화분이 될 거예요. 가격도 물어보시고 세트가 있는지도 물어보셔서 예쁜 화분 주문하셨으면 <laughs> 좋겠습니다. 네, 그럼요. 스마일은 다음 분갈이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네, 감사합니다.